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너무 깜깜해 앞이 보이지 않던 제 세상에 더 이상 빗줄기가 들지 않을 거라 생각하던 41세 남자입니다. 여러분들은 세상을 살면서 가장 값지고 소중한 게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가족? 돈? 건강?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으시겠지만 전 제게 가장 소중한 건 이 세상에 한 명밖에 없는 아내입니다. 저도 이번 일을 겪기 전에는 살면서 돈이 최고라 생각을 했는데요. 하지만 돈이 아무리 많다고 해도 내 소중한 사람이 없다면 돈은 아무 의미가 없다는 걸 알게 되었네요. 제 사연을 들으시면 제 아내가 불쌍하다고 눈물을 흘리는 분들도 많으실 것 같네요. 제 사연 들으시고 가장 가까운 사람, 특히 내 옆에 항상 든든히 지켜주는 배우자에게 고마움을 느꼈으면 하는 마음에 사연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저는 어릴 적부터 가난했고 공부도 특질나게 잘하지도 흥미를 가지고 있지도 않았습니다. 별다른 재능도 없었고요. 부모님은 일찍 돌아가셔서 혼자서 대학 등록금을 낼 돈은 없었습니다. 학자금 대출을 받아도 갚지 못할 게 뻔했고 공부를 잘해서 장학금을 받을 자신은 더더욱 없었기에 대학 진학은 포기하고 바로 군대를 갔습니다. 제대 후 여기저기 아르바이트를 전전하던 저는 31살이 되던 해 운 좋게 친구 삼촌네 회사에 입사하게 되었어요. 회사는 저희 집과 왕복 3시간 거리였지만 자취를 하기엔 돈이 부족했고 결국 지옥의 통근을 하며 다녔죠. 어느 날 여느 때와 같이 사람이 꽉 찬 퇴근길 지하철 안에서 유난히 눈이 가는 한 여성을 보았습니다. 손잡이를 잡고 있었지만 신은 구두가 많이 불편했는지 위태롭게 서 있었고 혹여나 넘어질까 조마조마한 가슴을 진정시키고 그저 바라보기만 했죠. 제대로 서 있지 못하고 구부정한 자세로 인상을 찌푸리던 그녀는 지하철 문이 열리고 많은 사람들이 파도처럼 쏟아져 내리자 인파에 부딪혀 결국 풀썩 주저앉았습니다. 사람들에게 차이거나 밀쳐질까 걱정이 되어 그녀를 일으켜 세워줬습니다. 그녀는 창피한지 고개를 들지 못하면서도 고맙다며 멋쩍은 웃음을 지어주더군요. 그런 모습이 너무 안쓰러웠던 저는 종이 가방에 넣어두었던 사무실용 슬리퍼를 꺼내 그녀에게 건넸습니다. 저기 구두가 많이 불편하신 것 같은데 이거라도 신고 계실래요? 아, 좀 더러워 보이지만 그렇게 더럽진 않아요. <laughs> 아, 고마워요. 새 구두인데 발이 부어서 너무 아팠어요. 슬리퍼 감사해요. 내리기 전에는 돌려드릴게요.
그렇게 그녀가 내릴 역에 도착할 때까지 우리는 사람으로 꽉 찬 퇴근길 지하철 안에서 소곤소곤 수다를 떨었고 그날의 퇴근길은 제게 너무나 특별한 날이 되었습니다. 그녀가 지하철에서 내리고 그녀가 슬리퍼를 돌려줄 때 왜 내 연락처를 건네지 않았는지 스스로가 너무 바보 같아 헛웃음마저 나왔죠. 그렇게 가슴 설레는 경험은 끝나는 듯 했습니다. 그리고 며칠 후 이게 우연인지 인연인지 지하철 3호선에서 또 그녀를 만났고 서로를 알아보고 가볍게 목례를 했어요. 이번만큼은 놓치지 않으리. 저는 용기를 내 그녀에게 제 연락처를 적은 종이를 건네곤 후다닥 지하철에서 내려버렸습니다. 아, 멋진 말이라도 할걸. 이 바보 같은 놈. 뒤늦게 저를 자책했지만 이미 엎질러진 물 어쩌겠어요. 연락이 오기를 기다려야죠. 하루 종일 업무는 눈에 들어오지도 않아 멍하니 자리에 앉아만 있자 친구 삼촌이 다가와 제 뒤통수를 치며 야 임마, 무슨 일이야? 너답지 않게 왜 이렇게 멍해? 아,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무것도 아니긴 뭐가 아니야. 얼굴이 완전 바짝 말린 미역 같구만. 친구 삼촌은 중얼거리며 자리를 떠났고 저는 양뺨을 세게 치며 그래, 포기하자. 나 같은 놈 뭐가 좋다고 연락을 주겠어. 자포자기 심정으로 업무를 마쳤습니다. 근데 이 무슨 운명의 장난일까요? 아니면 제가 너무나 간절히 바래서 환상을 보는 걸까요? 혹은 그녀가 저를 기다린 걸까요? 첫 만남 때 스치듯 이야기했던 제 회사 앞 지하철역을 그녀가 기억해줬는지 지하철역 앞에서 그녀가 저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멀찍이 떨어져서 멍하니 바라만 보니 그녀가 쑥스럽다는 듯 웃으며 말했습니다. 연락처 잘못 적어주신 것 같아요. 없는 번호라고 나오던데요. 그래서 연락처 다시 받으려고 왔어요. 이 바보 같은 놈, 너무 떨려서 제 번호도 제대로 적지 못했나 봅니다. 어떻게 한평생 쓴 번호를 틀릴 수가 있을까요? 그것도 이렇게 중요한 순간에. 하지만 결국 제 눈앞에 그녀가 있기에 번호를 잘못 적은 제 자신을 칭찬하고 싶은 마음이 드는 것도 사실이었습니다. 그렇게 그녀와 만남을 가지게 되었고 3년이라는 시간이 흘러 우리는 34살, 결혼을 앞두게 되었습니다. 아내는 3남매 중 장녀였고 저와는 동갑이었어요. 저와 같이 부모님이 일찍 돌아가셨고 그 때문에 장녀로서 외롭고 힘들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저 같은 모질이에게도 항상 칭찬을 아끼지 않았고 크나큰 사랑과 관심을 줄 줄 아는 마음씨 예쁜 사람이었죠.
그녀는 회사에서도 능력으로 인정받는 멋진 여자였고 모든 게 완벽한 그녀는 제게 너무나 과분한 사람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결혼 후 그녀는 일하던 회사에서 이제 아이도 낳을 테니 집에서 쉬는 게 좋지 않겠냐며 권고사직을 당했고 저는 외벌이를 하게 되었습니다. 제 아내와 언젠가 태어날 아이를 생각하면 지금의 제 월급으로는 도저히 감당이 안 될 것 같아 저는 친구가 꽤 괜찮은 투잡거리라며 추천을 해줬던 분야를 공부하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독학이라 그런지 여전히 공부머리가 없는 건지 계속된 자격증 시험 낙방에 저를 책망하고 있었습니다. 아내는 그런 제게 위로와 응원을 해주며 저를 버티게 도와줬죠. 그리고 얼마 안가 아내는 동네 세탁소에서 일하게 되었습니다. 한 푼이라도 같이 모으고 싶어서 당신만 힘들게 하긴 싫어. 그리고 나 세탁소에서 일해보고 싶었어. 어릴 때 세탁소 냄새 되게 좋아했거든. 배시시 웃는 아내를 보자 눈물이 핑 돌더군요. 그렇게 아내가 새 일을 시작하고 3개월이 지났을 즈음 저는 여전히 남들은 몇 번 하면 붙는다는 시험에 단 한 번도 붙지 못했고 학원을 다녀야 하나 고민까지 하게 되었어요. 대출을 받아가며 신혼집을 구하느라 생활이 빠듯해진 이 상황에 학원을 다니기엔 너무 지출이 컸죠. 그래도 우선 아내와 상의를 해보기로 하고 퇴근이 늦는 아내를 기다렸습니다. 시간이 흘러 밤 11시쯤 아내가 퇴근했고 아내에게 수고했다고 말하려는 찰나 아내가 황급히 화장실로 직행하는 게 아닙니까? 무슨 일이야? 무슨 일 있었어? 아니, 아무것도 아니야. 하지만 제가 보기엔 아무것도 아닌 건 절대 아니었기에 화장실 문을 열었습니다. 아내는 세면대에서 손을 씻고 있었고 옆에는 약상자를 꺼내둔 상태였죠. 너무 놀라 아내에게 어디 다쳤어? 라고 묻자 아무 말 없이 손을 보여주는데 아내의 손등이 화상을 입어 새빨갛게 부풀어 올라와 있었습니다. 꽤나 큰 면적의 화상이었고 진물이나 척 봐도 고통스러울 듯 했죠. 이거 왜 이래? 이게 아무것도 아닌 일이야? 당장 병원 가자. 아, 그냥 다림질 하다가 좀 데웠어. 괜찮다니까. 이거 이대로 두면 아프고 감염되고 흉지니까 그냥 병원 가자. 응? 알겠어. 대신에 세탁소 관두라고는 하지 마. 알겠지? 나 이제 일할 수 있는 데도 없어. 아내의 말에 머리통을 방망이로 맞은 듯이 댕 하고 울렸습니다. 눈물이 나더군요. 덜덜 떨리는 손으로 아내의 손을 살포시 잡아 이리저리 살펴보니 제가 모르는 사이에 아내의 곱던 손은 굳은 살과 바늘에 찔린 자국, 무언가에 긁히고 베인 자국, 크고 작은 화상 자국이 가득했습니다. 아내는 제가 세탁소를 관두라고 할까봐 여태 다쳐도 아무 말 안 하고 꿋꿋하게 다녔던 거였죠. 제 자신이 원망스러웠어요.
자격증은 몇 개월째 진전도 없고 이제는 도저히 혼자서는 못하겠으니 학원을 가야겠다고 말하려던 제 자신이 너무 한심했습니다. 몇 개월째 자격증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는다며 퇴근 후 집에 있는 내내 아내에게 하소연을 하고 짜증을 내던 스스로가 너무 창피해 구멍이 있다면 숨고 싶을 지경이었죠. 동시에 아내가 원망스러웠습니다. 내가 얼마나 못 믿어오면 나에게 이런 것도 숨길까? 내가 얼마나 한심하면 스스로 다 해결하려고 하는 걸까? 내가 얼마나 못나 보이면 세탁소를 그만두게 할까봐 걱정을 할까? 나를 무시하고 있는 게 아닐까? 제 감정은 걱정과 자책에서 점점 아내에 대한 원망과 분노로 가득 찼죠. 아내에게 물었습니다. 당신은 내가 그렇게 못 믿어워? 아내는 깜짝 놀라며 뭐? 아니, 그럴 리가 없잖아. 그냥 당신이 나를 걱정해서 세탁소 가지 말라고 하면 어쩌나 하고 걱정한 것뿐이야. 그니까 내가 그렇게 옹졸하고 모자란 놈 같냐고. 그게 아니라 당신이 워낙 날 잘 챙겨주고 걱정해주니까 혹여나 그럴까봐 그런 거지. 그렇게 생각한 적 절대 없어. 그니까 지금 은연중에 나를 그런 놈이라고 생각한 거잖아. 저의 말에 아내는 한숨을 푹 쉬며 어떻게 대답해야 할지 고민하는 듯 했어요. 하지만 그 모습조차도 제게는 저를 무시하는 걸로 보여 더 이상 아내의 말과 행동을 믿을 수 없었습니다. 진심으로 저를 대하는 것 같지가 않았어요. 그렇게 삭막하고 어색한 상태로 대화도 제대로 하지 않은 채 며칠이 지났습니다. 퇴근 준비를 하던 때 아내에게 문자가 왔어요. 대화를 통해 서로의 마음을 털어놓고 오해를 풀고 싶다. 일찍 퇴근하겠다는 내용이었죠. 저는 퇴근을 서둘렀고 집에 도착해 현관문을 열었습니다. 아내가 먼저 퇴근해 있었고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쓴 듯한 저녁밥을 한상 차려놓은 상태였죠. 당신 왔어? 당신 좋아하는 잡채랑 고기랑 이것저것 많이 만들어봤어. 맛있겠네. 고마워. 자리에 앉아 식사를 하던 중 문득 아내가 밥을 잘 먹지 않는 게 눈에 들어왔습니다. 당신은 왜 안 먹어? 배 안 고파? 아, 요즘 입맛이 없어서. 아내 느닷없는 트림에 깜짝 놀라 쳐다보니 아내가 얼굴이 붉어진 채 사과했습니다. 아, 미안. 요즘 자꾸 이러네. 식사 중에 미안해. 괜찮아. 소화가 잘 되나? 꼭. 미안해. 일부러 이러는 게 아니라 그냥 막 나오네. 왜 이러지? 아, 됐어. 괜찮아. 나 오기 전에 뭐 먹었나 보네. 트림 많이 하는 거 보니까. 아니, 아무것도 안 먹었는데 이러네.
저렇게 트림을 해대면서 아무것도 안 먹었다고 뻔뻔하게 거짓말을 하는 아내의 모습에 표정이 찡그러졌습니다. 그냥 솔직하게 말해. 내가 당신 욕을 해 뭐래? 내가 아직도 그렇게 못난 놈 같아? 참, 됐다 됐어. 그만 먹을란다. 여보, 잠시만 아, 가지가지 한다. 진짜. 트림도 모자라 딸꾹질하는 아내가 기가 막히더라고요. 다음날 여느 때와 같이 업무 준비를 하는데 회사 동료 병철이가 커피 한 잔을 가져다주며 물었습니다. 야, 무슨 일 있냐? 너 표정 되게 웃겨. 이 녀석은 입사 후부터 쭉 절친으로 지내온 동갑내기예요. 첫인상은 다소 강하게 생겨 무섭다는 이미지가 있을 수 있지만 친해져 보면 성격도 호탕하고 뒤끝도 없는 게 아주 시원시원한 친구죠. 덩치는 산만하면서 고양이나 강아지를 아주 좋아라 합니다. 최근에 미모의 연하 여자친구와 결혼 이야기가 오간다는데 본인은 아직 총각이고 싶다며 복에 겨운 소리를 하는 놈이죠. 부유한 집에서 자라 모자랄 거 없이 누릴 거 다 누려가며 커서 그런지 다소 끈기가 없는 점이 있지만 그래도 주변 사람들에게 잘하는 착한 녀석이에요. 저는 이 녀석에게 하소연을 했습니다. 야, 와이프가 나 밥 먹는데 그렇게 트림을 하고 딸꾹질을 하더라. 아유, 더럽게. 나 퇴근하기 전에 급하게 먹었으니까 그런 거잖아. 근데 아무것도 안 먹었다고 거짓말을 하더라. 내가 그런 것 때문에 화낼 쫌생이 같냐? 그냥 먹었으면 먹었다고 하면 되잖아. 아휴, 진짜 집 들어가기 싫다. 밥 먹는데 옆에서 트림하면 좀 그렇지. 근데 좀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그 정도 가지고 뭘. 내 여친은 방귀 엄청 낀다. 냄새는 어찌나 지독한지. 에휴. 야, 그 정도가 아니라니까. 사람 말하는데 계속 트림한다고. 네가 한번 우리 집 와서 봐봐. 그렇게 와이프가 일찍 퇴근하는 날 동료를 집으로 초대했습니다. 안녕하세요, 형수님. 저는 회사 동료... 아, 죄송해요. 안녕하세요. 어후, 형수님이 소화 기능이 튼실하시네. 아, 창피하게. 당신은 내 회사 사람 앞에서까지 그래야겠어? 조심 좀 해. 회사 사람 앞에서까지 어김없이 트림을 하는 아내가 짜증났습니다. 적어도 회사 사람 앞에서는 자제할 거라 생각했던 제가 바보였죠. 일부러 저를 창피주기 위해 저러는 게 틀림없었어요. 형수님, 이거 과일. 아, 제가 깎아드릴게요.
트림에 이어 딸꾹질까지 하는 아내를 보곤 회사 동료는 신기하다며 눈이 동그래졌습니다. 형수님은 원래 자주 트림이나 딸꾹질 하셨어요? 병철이가 그저 순수하게 궁금하다는 듯이 아내에게 돌직구로 물었고 아내는 얼굴이 새빨개지며 개미 기어가는 듯한 작은 목소리로 아, 원래는 아니랬는데 형수 오늘 뭐 먹고 체한 거 아니에요? 병철이의 말에 저는 코웃음을 치며 말했죠. 야, 저런 거 꽤 오래됐어. 일부러 저러는 거라니까. 제 말에 병철이는 갸우뚱하더니 이내 과일을 먹기 시작했습니다. 확실히 저번보다 딸꾹질과 트림의 빈도수가 잦아졌고, 아니, 더 자주 딸꾹질과 트림을 번갈아가며 하는 아내가 창피했어요. 병철이가 집에 돌아가고 나서도 트림과 딸꾹질은 계속됐습니다. 결국 퇴근 후 집에서는 귀마개를 끼게 되었고 자연스레 아내와는 대화를 하지 않게 되었죠. 그냥 같은 공간을 사용할 뿐 부부가 아닌 것처럼요. 솔직히 말하자면 함께 생활하는 것 자체가 너무 힘들었어요. 밥 먹을 때, TV 볼 때, 통화할 때, 지인이 놀러왔을 때 등 시도 때도 없이 트림과 딸꾹질을 했으니까요. 특히 자기 전에 트림과 딸꾹질을 하는 게 너무 시끄럽고 짜증이 나 각방을 쓴 지 벌써 몇 개월이나 지났습니다. 참다 참다 아내에게 화를 냈습니다. 당신 딸꾹질이랑 트림 좀 적당히 할 순 없어? 당신 때문에 진짜 스트레스 받아. 퇴근하고 집에서 시도 때도 없이 1분마다 트림에 딸꾹질해. 쉬라는 거야 말라는 거야? 나한테 지금 시위하느라 일부러 그러는 거야? 이에 아내는 아무 말 없이 딸꾹질만 계속 할 뿐이었죠. 어느 날은 아내가 세탁소가 일찍 마쳤는지 이미 집에 와 있었습니다. 묘하게 표정이 어두웠고 그저 의자에 앉아있기만 할 뿐 아무것도 하지 않고 멍하니 있었죠. 또 세탁소에서 실수했겠거니 대수롭지 않게 여기며 며칠 후 우리 집에 회사 동료 병철이와 병철이 여자친구가 놀러와도 되냐고 물었고 아내는 알겠다고 괜찮다고 했습니다. 병철이 커플이 오기 전 저는 아내에게 신신당부를 했어요. 당신 트림이나 딸꾹질 최대한 참고 도저히 못 참겠으면 방에 들어가서 해. 라고요. 병철이네 커플이 집들이를 오듯 양손 가득 음료수와 휴지 등을 사들고 왔고 화기애애한 분위기 속에서 대화가 시작됐습니다. 이야기를 들어보니 병철이와 여자친구는 2년을 만났고 길에서 병철이가 먼저 대시를 해서 만났다고 하더라고요. 이야, 병철이는 완전 상남자네. 병철이의 등을 탁 치며 말하자 병철이의 여자친구는 그때 병철 오빠 완전 땀 많이 흘리면서 말도 엄청 더듬었어요.
하며 병철이를 놀렸어요. 병철이는 멋쩍게 웃으며 그런 걸 왜 얘기해? 하며 쑥스러워했습니다. 참 사이좋은 커플이구나 싶었습니다. 저도 예전에는 아내를 보면 가슴 설레고 사이도 좋아서 매일매일이 알콩달콩했고 함께하면 뭐든 다 행복하고 고맙고 사랑스럽게 보일 때가 있었죠. 이제는 아련해진 그 시절을 잠시 회상하던 중 병철이가 물었습니다. 근데 형수는 방에서 왜 안 나오시지? 그러고 보니 아내는 처음 인사할 때만 있다가 바로 방으로 들어가 그 후로는 나오지 않았어요. 내가 보고 올게. 저는 아내를 찾으러 방에 갔고 아내는 이불 속에서 입을 끄 하며 딸꾹질을 참고 있었습니다. 잠시 짠한 마음이 들었지만 이 상태의 아내를 밖에 내보낸다면 거기서도 딸꾹질과 트림을 하느라 대화 진행이 안 될 거라 생각하니 막막해져 그냥 아내를 그대로 방에 두고 나왔어요. 야, 형수는? 병철이가 묻자 저는 아, 좀 피곤한가 봐. 자고 있네. 하고 대충 얼버무리며 다시 셋이서 수다를 떨었습니다. 몇 시간이 지났을까 병철이네 커플이 갈 준비를 하고 현관을 나설 찰나 아내가 방에서 나와 조심히 잘 가시라며 인사를 건넸습니다. 병철이네 커플은 제 아내도 함께 놀지 못해 아쉬워하며 말했습니다. 다음에는 형수도 같이 놀아요. 꺽. 엄청 큰 트림 소리에 모두가 조용해졌고 아내는 눈물을 글썽이며 죄송하다고 연신 사과를 했습니다. 이번에 얼굴이 새빨개진 건 저였죠. 병철이네 커플은 괜찮다며 웃으며 돌아갔지만 저는 너무나 창피하더군요. 얼굴이 너무나 화끈거려 온몸의 피가 얼굴로 다 향한 듯 했습니다. 얼굴이 터질 것처럼 창피했고 아내가 미웠습니다. 더럽게 사람 면전에 대고 트림한 것도 너무 싫었고 굳이 인사를 하겠다고 나와서는 결국 꼭 트림을 해버린 것도요. 넌덜머리가 났어요. 결혼 생활 유지도 힘들고 부부 생활이랄 것도 없이 삭막한 생활에 이제는 나를 배려해주지 않는다 생각하니 더 이상 이 결혼을 이어나가고 싶지가 않았습니다. 이어나가야 할 이유가 없었어요. 서로에 대한 사랑도 느껴지지 않는 이 생활은 그 아무도 행복하게 해줄 수 없을 테니까요. 그렇게 저는 혼자 이혼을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회사에서도 시간이 날 때마다 이혼 방법, 이혼 절차 등을 검색하고 집에 와서도 아내와 말 한마디 나누지 않았습니다. 출근 전 아직 아내가 자고 있을 때 이혼 서류에 찍을 제 도장을 찾으려 집안 서랍을 여기저기 뒤졌습니다. 그리고 침실 서랍 안쪽에서 땡땡 병원이라고 쓰여진 서류 봉투를 발견했죠. 나는 병원에 간 적이 없는데 이게 뭐지? 서류 봉투 안에는 병원 진료기록 내역과 소견서, 영수증이 여러 장 있었습니다. 환자 이름에는 제 아내의 이름이 새겨져 있었고요.
또 화상 입어서 병원 갔나? 별거 아니겠지? 뭔가 말로 형용할 수 없는 불안감이 가슴 한켠에 슬며시 자리 잡았고 심장이 쿵쿵 뛰기 시작했습니다. 이상하고 불길한 느낌이 발밑에서부터 연기처럼 제 몸을 타고 올라오는 듯 했습니다. 왜 진료를 받았는지 소견서와 기록력을 살펴봤어요. 그리고 두 글자를 발견하고 저는 심장이 저 아래로 떨어지고 온몸에 피가 빠지는 듯 했습니다. 검사 결과 위암으로 판정됨. 믿기지가 않았습니다. 다시 천천히 읽으려 해도 심장이 뛰어서 천천히 읽는 건지 그냥 눈으로 보고만 있는 건지 분간이 안 됐습니다. 한참 동안 종이를 붙잡고 멍하니 앉아 있었어요. 아내가 세탁소에 출근하기 위해 일어나자 저는 아내에게 그 종이를 들고 달려가 물었습니다. 대체 이게 뭐냐고, 무슨 소리냐고. 아내는 잠시 놀라더니 눈물을 흘리며 어렵게 말을 꺼내더군요. 그래, 맞아. 위암 3기라고 말하고 싶어도 말하지 못했어. 당신이 날 상대도 안 해주고 사랑하지 않는다는 걸 아니까. 암 걸렸다고 하면 그대로 당신이 떠나버릴까 봐서 그래서 말을 못했다고. 그리고 암보험도 제때 돈을 못 내서 보험 들어놓은 게 해지돼서 나 혼자 끙끙 앓을 수밖에 없었어. 수술에 항암치료에 입원에 병원비 많이 들잖아. 어차피 치료해도 늦었을 거야. 덤덤하게 말하는 아내를 보니 눈물이 쏟아졌습니다. 여태 아내가 딸꾹질하고 트림하는 게 아내의 몸이 죽어가고 있다는 징조였음을 왜 나는 몰랐을까? 왜 나는 아내를 더럽다고 생각했을까? 왜 나는 배려해주지 않는다고 생각했을까? 최근 아내의 힘없는 모습, 허공을 바라보다가 고개를 푹 숙이다가 이내 깊은 한숨을 쉬던 모습, 보험 얘기를 하며 누군가와 통화하는 듯 했던 모습, 갑자기 모든 게 다 떠오르고 맞아떨어지며 가슴이 찢어지는 듯 했습니다. 너무나 후회됐습니다. 결혼 이후에 제게 좋은 소리 하나 듣지도 못했던 아내. 아파도 아프다고 말하지 못할 정도로 궁지로 몰아간 건 저였어요. 행복한 결혼 생활에 뭐 하나 보태준 것 없는 저는 죄인이었습니다. 남편이라고 하지도 못할 놈이었죠. 여태 모든 저의 행동과 말이 아내의 가슴에 비수가 되어 꽂혔을 걸 생각하니 제가 너무 미웠습니다. 얼마나 아팠을까? 얼마나 힘들었을까? 얼마나 외로웠을까? 이런 걸 혼자서 어떻게 견뎌내려 했을까? 바닥에 주저앉아 오열하는 저를 안아주며 아내는 당장 말하기가 어려워 조금 더 있다가 말하려고 했다고 합니다. 우리 대출금은 자기 보험금으로 내면 된다고 말합니다. 그게 무슨 돈인데? 너 사망보험금? 아니야.
나는 너 살릴 거야. 지금 당장 병원 가자. 아내 손을 무작정 끌고 병원에 갔습니다. 병원 측에서는 위 절제 수술 후 항암 치료를 해야 한다고 했고 전이가 많이 된 상태라 다소 힘들 수 있다고 하더군요. 그렇게 아내의 수술 날짜가 잡혔고 저는 회사에 휴가를 냈습니다. 소식을 들은 병철이가 병원에 찾아왔고 요즘 위암도 완치율 높대. 걱정 말고 너는 형수 돌보는 데 힘써라. 나도 최대한 도울게. 너무 자책하지 마라. 제 어깨를 두들겨주고 손에 무언가를 쥐어주고는 서둘러 병원을 빠져나갔습니다. 제 손에 쥐어진 건 두툼한 돈봉투였어요. 서둘러 병철이를 뒤쫓아갔지만 이미 사라지고 없어 병철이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이거 뭐야? 왜 이렇게까지 해주냐? 이 돈이 얼마나 큰 돈인데 겁도 없이 덥석 빌려줘. 너도 이제 곧 결혼해야 될 거 아니야. 너 결혼식은 어쩌려고 이걸 나한테 줘. 병철아, 이러지 마라. 울먹이며 말하는 제게 병철이는 평소와 같이 시원시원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야, 뭘 울어 임마. 여자친구랑 상의해서 주는 돈이니까 걱정하지 마. 우린 결혼 좀 미뤄진다고 큰일 안 나. 일단 형수부터 살리고 봐야 될 거 아니냐. 내가 옆에서 너 많이 도와줄게. 그러니까 형수 다 나으면 그땐 넷이서 재밌게 놀자. 저는 무슨 복을 받은 걸까요? 이 못난 놈에게 이렇게 좋은 사람들이 있음에 너무나도 감사했습니다. 병철이의 말에 대답도 못할 정도로 눈물이 나고 목이 메어 그저 듣고만 있었어요. 앞으로 제가 할 일은 아내를 보살피는 것에 집중할 차례죠. 아내의 본격적인 치료에 들어간 지 얼마나 됐을까 드디어 조금씩 호전되고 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셀 수 없이 수많은 밤을 지새며 잠든 아내의 손을 잡고 기도한 보람이 있던 걸까요? 그 기도를 듣고 아내가 힘을 내주었던 걸까요? 한 치 앞도 보이지 않던 제 세상에 빛이 보였습니다. 비록 아직도 한동안은 병원 신세를 져야 됐고 언제 건강이 악화될 줄은 모르지만 의사 말로는 수술 경과도 좋고 조금만 더 버텨주면 좋은 소식이 올 수 있을 거라고 말씀해 주시네요. 저의 한순간의 잘못된 선택이 저기 누워있는 제 소중한 아내를 잃었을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하면 너무 미안해 쉽게 잠을 들지 못합니다. 하지만 견뎌준 아내가 너무도 고마웠어요. 아내는 제 손을 살포시 잡고 정말 고마워. 당신을 만나서 너무 기뻐. 앞으로도 우리 행복하게 잘 살자. 라며 조금 전 잠이 들기 전에 말을 해주더군요. 그 말에 전 되도록 아내 앞에서는 약한 모습 보이지 않으려 눈물을 흘리지 않으려 했지만 그 말 한마디가 제 마음을 울렸고 힘겹게 절 바라보는 작은 눈망울에 눈물을 도저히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아내를 보면 제 인생 중 한 치 앞도 보이지 않던 제 세상은 33살의 그날, 그녀가 제 인생에 들어왔던 그날부터 너무도 빛나는 나날이었다는 걸요. 그저 제가 눈을 감고 있었던 것임을요. 저는 앞으로 아내에게 떳떳한 남편이 되도록 최선을 다할 생각입니다. 아내가 저를 믿고 사랑해 준 만큼의 발톱만큼도 미치진 못하겠지만요. 앞으로 평생 감사하며 반성하고 열심히 살겠습니다. 이 사연을 들으시는 여러분들께서도 밝고 따뜻한 앞날이 열리길 바랍니다. 언제나 믿고 사랑하고 감사하며 소중한 하루하루를 보내시길 바랍니다. 제 긴 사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